입력 이천십구 점 영일, 이천칠백이십삼 대 십삼, 오에스이엔 는 아부다비, 아랍 에미리트, 이인환 기자, 이란전은 공격적으로 싸우는 것을 원한다. 끈기 있게 싸우면 좋겠다. 이란과 일본은 오는 이십팔 일 한국 시간 아랍에미리트, 유에이이, 알아인의 하자빈 자에드 스타디움에서 열리는 이천십구 아시아 축구연맹 AFC 아시안컵 사 강전 결승 진출을 두고 격돌한다. 이란과 일본의 사 강전은 사실상의 결승전으로 불린다. 상대 전적에서는 이란이 구 승 육 무 육 패로 웃고 있다. 아시아 사 강 중한국 호주는 팔 강에서 중동 국가들에게 일격을 맞고 탈락한 상태다. 카타르 유에이이보다는 전통 이강호인 이란 일본 이후 승의 무게 가 실리는 것도 사실이다. 일본은 이번 대회 인상적인 경기력을 보여주지 는 못하고 있다. 하지만 어떻게든 악착같이 살아남으며 오 전전승을 기록하며 승훈 임원지제대로 보여주고 있다. 모리야스 하지메 감독은 일본 대표팀의 극단적인 실리 축구를 통해 아시안컵 사 강을 이끌었다. 반면 상대 이란은 이번 대회 가장 강력한 일 강으로 평가받고 있다. 일본 매체들에 따르면 모리야스 감독은 경기를 앞두고 열린 공식 기자회견에서 좋은 준비하고 있다. 축구는 골을 위해 경쟁하는 스포츠다. 선수들 이물러서지 않고 싸우는 자세를 보여준다면 좋은 결과를 기다릴 수 있을 것이다. 고각오를 밝혔다. 점일육 강전과 팔 강전 이 경기에서 모두 일에서 영 신 승을 거둔 모리야스 감독은 어떤 결과도 선수가 승리에 집착하고 이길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것에 달려있다. 이란전은 공격적으로 싸우는 것을 원한다. 끈기 있게 싸우면 좋겠다. 고각오를 다졌다. 모리야스 감독은 상 대 이란에 대해서 정말 강한 팀이다. 모든 데이터가 증명한다. 그러나 우리는 어떤 상대와도 존중한다. 강한 팀이지만 승리를 위해 제대로 도전하고 싶다. 선수들이 이란을 상대로 과감하게 뛰어줬으면 좋겠다. 고 강조했다. 슬래시 엠씨에이디오 골뱅이 오에스이엔 점 씨오 점 케이알 씨오피와이알아이 지에이치티에스 스포츠 엔터테인먼트 전문 미디어 오에스이엔 무단전제 및 배포금지.